특별한 은혜가 있는 곳 라마나욧에 관한 말씀을 나누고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라마나욧은 합성어입니다. 라마라는 뜻은 지명인데 사무엘의 고향입니다. 나욧은 거처, 거주지, 기숙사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라마나욧은 사무엘이 세운 라마에 있는 공동체를 의미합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임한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라마나욧에는 어떤 은혜가 있을까요? 영혼의 피난처였습니다. 라마나욧은 사울의 사역, 사무엘의 사역지였으며 또 다윗의 피난처였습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에 보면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로 나아갔다고 했습니다. 다윗은 사울왕에게 괴로움을 당하였습니다. 그를 암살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피하여서 자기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운 사무엘 선지자가 있는 라마로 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전하고 그곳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라마나욧은 힘들고 피곤한 영혼들의 피난처였습니다. 그곳은 위로를 얻고 쉼을 얻는 곳이었습니다. 시편 육십일 편 삼 절에 보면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심이니이다 라고 했습니다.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눈동자처럼 지켜 보호하는, 보호하시는 자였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찬송하고 시를 읊고 수금으로 예배하는 예배자였습니다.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로 풀어내고 응답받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원수 골리앗을 무너뜨린 용사였고 무너진 나라를 세운 일 등 공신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악령으로 충만한 사울왕에게 쫓기는 신세였습니다. 그는 왕을 섬기는 충신이었지만 그에게 돌아온 것은 왕이 던진 단창과 암살 지령이었습니다.
다윗도 용사인지라 얼마든지 보복할 수 있었습니다. 얼마든지 베개 꼽힌 그 창으로 사울왕을 쳐 죽일 수 있었습니다. 얼마든지 날아온 그 단창을 도로 사울왕에게 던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그래서 밀면 밀려나고 쫓으면 쫓겨가고 추격하면 도망쳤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였지만 인간적으로는 외로웠고 피곤했고 고달팠습니다. 그러다가 자신에게 기름을 부은 사무엘 선지자를 찾아 라마나욧으로 간 것입니다. 이 다윗이 선지자 사무엘을 만났을 때 그의 가슴팍에 얼굴을 파묻고 엉엉 울었을 것입니다. 뭐라고 하소연을 했을까요? 저기 저 사울이 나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하면서 흐느끼고 엉엉 울었을 것입니다. 난 진짜 나라를 위해서 목숨 걸고 싸웠는데 사울왕은 내게 창을 던져 또 단창을 던져 두 번이나 죽이려고 했습니다. 라마나욧은 힘들었던 다윗의 피난처였고 안식처였고 회복처였습니다. 피곤한 영혼의 다윗은 그곳에서 위로와 힘을 얻었고 치유가 되었고 회복을 했을 것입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오늘 주님 품에 안기셔서 위로받고 힘을 얻기를 바랍니다. 우리 샘물교회가 이 라마나욧과 같은 그런 곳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 주변에는 힘을 잃고 피곤해 지친 자들이 많습니다. 밀려나고 정치 없이 방황하고 낙심한 영혼들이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도 다윗처럼 그런 당사자들인 줄, 들인 줄 모릅니다. 우리 샘물교회도 영혼의 피난처, 안식처, 영혼의 위로처, 회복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현대판 라마나욧인 샘물교회에서 위로받고 회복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도 이렇게 기도하십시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주여, 여기서 위로받고 치유되고 회복되고 새 힘을 얻는 놀란 역사가 계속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리고 라마나윳은 최고의 예배처였습니다. 라마나윳은 사무엘이 세운 선지 학교였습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 넘어가서 이십 절 보겠습니다. 이십 절 상반절에 보면, 이십 절 상반절에 보면 선지자 무리가 예언을 했어요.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보낸 신하들이 그곳에 가보니까 선지자들의 무리가 예언을 했고 또 그들의 지도자로 사무엘이 서 있는 거예요. 문헌에 보면 라마나윳에는 정규 예배가 실행되었다고 합니다. 모세 시편이 낭독되었고 찬양하였고 악기로 연주하고 찬양대도 있었습니다. 그곳은 찬송과 말씀과 기도하는 최고의 예배 공동체였습니다. 라마나윳은 어릴 때부터 예배자인 사무엘이 세운 선지학교였습니다. 선지 생도들이 모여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뜨겁게 예배하는 곳이었습니다. 우리 샘물교회도 예배를 사모하는 영혼들이 함께 모인 공동체입니다. 우리의 찬양과 기도로 성령의 불이 임하는 체험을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라마나윳은 성령이 강하게 임하는 곳이었습니다. 사울이 보낸 신하들이 선지자 무리가 예언하는 것을 보았고 사무엘이 그들의 지도자로 선 것을 보았을 때에 오늘 보면 이십 절 하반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이 임했어요. 하나님의 영이 사울의 전령들에게 임하매 그들도 예언을 했다고 했습니다. 라마나윳은 하나님의 영이 강하게 역사하는 은혜의 장소였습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심령으로 오든지 그에게는 성령이 임했습니다. 사울왕이 군사를 보내서 가서 당장 다윗을 잡아오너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가는 군사들 족족 성령이 임하여서 다윗을 잡아갈 엄두를 못 내었어요. 두 번째, 세 번째 보내도 그들에게 성령이 임합니다. 그 말씀이 이십일 절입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어떤 사람이 그것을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다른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했으므로 사울이 세 번째 다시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고 했습니다.
최종적으로 사울왕 자신이 다윗을 잡으러 갑니다. 그런데 사울왕에게는 더 강하게 성령이 임하는 거예요. 이십삼 절 보시겠습니다. 사울이 라마나욧, 라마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니 그가 라마나욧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하였으며 했습니다. 라마나욧에 도달하기 전에 길에서부터 성령이 임하여서 길 가면서 이 사울 왕이 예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윗을 잡으러 온 신하들과 사울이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은혜를 주시려 하심인가요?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다윗을 보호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창과 칼로 보호하심보다 더 큰 능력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이십사 절입니다. 이십사 절 보시겠습니다. 그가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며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니라 했습니다. 사울이 라마나욧에 와서 하나님의 영이 임하였을 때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그의 반응은 너무나 비정상적인 모습으로 수치와 부끄러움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데 오히려 조롱을 받고 있습니다. 사울도 선지자냐? 사울이 나욧이라는 선지학교에서 훈련을 받은 적이 없는데 하나님의 영을 받아 예언까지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그 모습은 옷을 벗은 몸으로 수치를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올바른 성령 받으면 이런 모습을 보이지 않죠. 하나님의 영을 준비 없이 말씀의 훈련 없이 받을 때 오히려 감당을 못하고 부끄러움을 나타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울과 신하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였는데 그것이 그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었겠습니까? 사울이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회개를 하였습니까? 아니었습니다. 사울은 더 영적으로 타락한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나중에는 심지어 신접하는 여인에게 찾아가서 점을 치기도 했습니다.
일찍이 사울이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을 때 성령 충만함을 경험하였습니다. 그 말씀이 사무엘상 십 장 육 절입니다. 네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라. 사울 왕이 처음에 성령을 충만히 체험했어요. 사무엘상 십 장 십 절을 보십시오. 그들이 산에 이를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하니. 사울이 성령 충만하여 암몬 족속을 물리치고 왕으로 세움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 말씀이 사무엘상 십일 장 육 절입니다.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암몬 족속을 물리쳤습니다. 그런데 왕이 된 후에는 그만 교만해지고 또 나라를 살린 다윗을 시기하여 미워함으로 악령이 충만해졌습니다. 그래서 충신 다윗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가 악령이 들어 괴로움을 당할 때 다윗이 수금을 타면서 찬양함으로 그 악령을 물리쳐 줬습니다. 생명의 은인입니다. 국가의 영웅입니다. 그런데 이 다윗을 왜 죽이려고 합니까? 자기 마음이 아닙니다. 악한 영이 그를 사로잡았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십 절을 한번 보십시오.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그가 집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대므로 다윗이 평일같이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그때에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지라. 그 창을 다윗에게 던졌어요. 다윗이 두 번이나 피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단창을 또 던졌어요. 그래서 다윗이 사울왕을 피해서 라마나욧으로 가게 된 것이고, 라마나욧에 갈 때 얼마나 그 마음이 낙심이 되고 실망이 되고 또 착잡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일찍이 기름 부음을 하셨지만은 사울왕이 더 득세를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언제 왕이 됩니까? 사울왕은 자꾸 왜 자기를 괴롭히고 죽이려고 합니까? 그럴 때 다윗이 라마나욧에 가서 성령 충만을 받고 위로받고 하나님이 인내하고 참으라는 그 말씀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때를 기다리고 끝까지 사울왕과 싸우지 않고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그 훈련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사울왕에게 있어서 라마나윗의 성령 체험은 잠시 영적인 분위기에 휩쓸렸을 뿐이었습니다. 영적인 분위기에 휩쓸렸다고 사람이 변화되지 않습니다. 성령님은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내가 성령의 감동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으면 그대로 순종하며 살려고 애를 써야 됩니다. 성령 충만을 체험했지만 사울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 못합니다. 다윗을 그만 미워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야 되는데 그는 계속 악한 영의 공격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는 목적은 사람을 변화시키기 위함입니다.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는 성령 충만은 거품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찬양하다가 기도하다가 말씀으로 말씀에 은혜 받다가 예배 드리다가 성령 충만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성령 충만을 받은 것을 계속 유지해야 합니다. 영적인 세계에서는 성령도 충만히 역사하시지만 그 옆에서 악한 영도 역사합니다. 그래서 양신 역사라고도 말하기도 합니다. 성령님이 임재한다고 단번에 모든 것이 변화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 충, 성령 충만하다고 나는 가만히 있는데 성령님이 나를 변화시키고 내 마음을 바꾸고 내 욕심이 사라지고 시기심이 사라지고 내 잘못된 악한 마음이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았으면 하나님의 뜻을 바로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며 순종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다윗을 미워하면 안 되죠. 다윗을 사랑하고 계속 충신으로 인정해주고 다윗을 세워줘야 되죠. 우리는 말씀으로 성령 충만을 계속 유지하면서 끊임없이 변화되는 삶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연어의 연어, <clears throat> 민물을 거슬려 올라가는 연어에 대한 이야기 여러분 잘 아시죠? 자, 이 이야기가 참 중요합니다. 앞에, 앞에까지 말씀을 안 듣고 있는 분들 지금 좀 집중을 하십시오. 예, 정말 오늘 성령에 관한 말씀인데 여러분 집중을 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한번 따라하십시다. 성령님 임하시옵소서. 제 마음과 생각을 다스려 주옵소서.
스몰, 스몰트화라는 말이 있습니다. 스몰트화. 연어의 생애에서 나타나는 스몰트화는 우리에게 영적 통찰력을 줍니다. 민물에 살던 연어 새끼가 바다로 가서 살 수 있도록 변화되는 현상을 스몰트화라 합니다. 어린 새끼 연어가 민물에서 태어나서 몇 달 동안 지내다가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 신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어린 연어가 바다에서 살 수 있도록 몸이 더욱 유선형으로 바뀌고 비늘 색깔이 은빛으로 바뀌고 호르몬 활동이 증가하며 아가미가 화학나트륨과 칼, 칼륨에 더 잘 견디는 형태로 변화되는 스몰트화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민물에 살던 연어가 그 짠물인 바다에 가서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몸의 변화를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연어가 변화되어야 바다에서 살 수 있듯이 우리의 신앙도 성령 충만으로 변화되어져 가야 합니다. 은혜 받은 것으로 그치면 안 됩니다. 은혜 받은 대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주시는 은혜는 우리를 육적인 사람에서 인격적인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스몰트화입니다. 육적인 삶에서 영적인 삶으로 변화되는 스몰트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없는 것입니다. 교회 와서 예배 드려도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 준비된 마음으로 은혜를 받아 육적인 삶이 영적인 삶으로 변화되는 스몰트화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라마나욧이 어떻게 해서 피난처 그리고 예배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곳이 되었을까요? 터가 좋아서, 목이 좋아서, 물이 좋아서 아닙니다. 거기에는 최고의 예배를 드리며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교회에도 말씀과 찬송, 기도로 성령 충만한 성도들이 많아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샘물교회도 라마나욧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에서 큰 상처를 받고 고통의 자리에 빠져 있다가도 라마나욧 같은 샘물교회를 방문만 해도 문제가 해결되는 그런 교회로 세워가야 하겠습니다. 구약시대에 일곱 개의 도피성이 있었듯이 이 시대에 피난처 같은 우리 샘물교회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상처받는 일들이 많습니다. 마음 아프고 고통과 절망 속에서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잠 못 이루기도 합니다. 그들이 라마나유 같은 교회로 와서 위로받고 구원의 자리에 이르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라마나유 같은 교회를 찾으면 불행 끝 행복 시장입니다. 믿습니까? 아멘입니까? 우리도 먼저 믿은 우리도 이 라마나유 같은 교회에서 성령 충만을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성숙되고 변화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새가족들이 우리 라마나유 같은 샘물교회에 와서 위로받고 힘을 얻고 쉼을 얻고 치유받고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우리가 기도로 돕고 사랑으로 도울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성령 충만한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가 성령 충만한 곳에서 성령 충만의 역사를 이루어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도 라마나유 같은 그런 은혜가 넘치기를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우리 가정도 라마나유 같은 가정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직장도 사업장도 라마나유 같은 그런 장소가 되기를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은혜를 사모해야 되겠습니다. 성령님이 충만히 임하시고 역사는 그 라마나유시 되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특별한 은혜가 있는 곳 라마나유시 우리 교회가 되고 우리 가정이 되고 사업장이 되도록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앞에 찬송 부르고 기도하고 말씀으로 충만할 때 성령님이 충만히 임하시고 역사하십니다. 누구든지 와서 성령의 감동을 받을 수 있도록. 그러나 우리가 성령 감동 받은 것을 내 육신적인 욕심으로 사용하면 오히려 부끄러움을 당하게 됩니다. 성령 체험하고 나서 악령의 공격을 더 받게 됩니다. 성령 충만을 유지해 가십시다. 성령 소멸시킨 것을 회개하십시다. 성령님 충만이 계속 유지되도록 하나님 우리 샘물교회, 우리 각 기관이 또 우리 샘터가 우리 성도 모두가 성령 충만하게 해달라고, 우리 샘물교회가 정말 특별한 은혜가 임하는 라마나윗이 되도록 우리 가정과 직장 또 사업장이 그렇게 되도록 주의 이름 한번 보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으로 무장하고 우리가 주의 은혜를 받는 이곳이 라마노잇이 되게 하옵소서. 주의 영이 충만히 임하시옵소서. 신약시대 오순절날 마가다락방에 성령님이 임하신 것처럼 또 구약시대 때 이 라마나윗에 성령님이 강하게 임하시고 역사하신 것처럼 우리 샘물교회에 성령님 충만히 임재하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저희들이 성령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성령님을 무시했던 것, 성령님을 잊어버리고 살았던 것 회개합니다. 성령 소멸시켰던 것 회개합니다. 성령 소멸되면 악한 영의 방해를 받게 됩니다. 주여, 사울왕도 초창기에는 왕으로 시험받을 때는 성령 충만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성령의 인도를 받지 않고 자기 욕심대로 자기 교만대로 행하고 또 충신인 다윗을 미워했을 때 악한 영이 틈을 탔습니다. 악한 영으로 충만하게 되니까 다윗을 죽이려고까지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성령 충만을 계속 유지해 가게 해 주옵소서. 성령을 소멸시키지 않게 해 주옵소서. 주여, 우리 샘물교회가 성령이 계속 충만히 임재하시고 역사하는 라마나윗이 되어서 누군지 와서 위로받고 치유받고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이 라마나윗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사업장이 라마나윗이 되게 하옵소서. 성령님 충만히 임재하시고 역사하시옵소서. 누구든지 와서 감동받고 변화되는 역사를 이룰 수 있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공동체를 이룬 우리 샘물교회가 라마나윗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순절날 성령님이 불에 불같이 임하신 마가 다락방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고 찬송하고 말씀 들을 때에 성령의 감동이 있게 해 주옵소서. 우리가 성령 충만 체험했을 때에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성령 충만을 계속 유지해가고 그래서 우리에게 더욱 변화와 성숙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누구든지 와서 성령의 감동을 받고 변화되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 받았다가 성령 소멸했을 때 악한 영의 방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마음을 악한 영에게 틈을 주지 않게 해 주옵소서. 날마다 말씀 충만, 기도 충만, 찬송 충만으로 성령 충만을 유지해 가게 해 주옵소서.
교회에서 성령 충만 받은 그 모습이 가정에 가서도 계속 유지되게 해 주옵소서. 가정에서도 찬송과 기도, 말씀 묵상이 계속 이어지게 해 주옵소서. 직장생활에서도 또 생업의 현장에서도 계속 성령 충만함을 유지해 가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 가정, 사업장이 라마노이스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위로를 주고 회복을 주고 또 새로운 변화를 이루어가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도우러 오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